오늘 아빠가 써본 제품은 오드림 셀카봉 삼각대입니다. 아빠가
써봤다.
야외 촬영을 하다 보면 너무 큰 삼각대는 들고 다니기 힘들어서 인스타에서 추천하는 이 녀석을 구입해봤습니다. 포장을 뜯자마자 확인해보니 무게는 단 백이십 그램, 진짜 가볍습니다. 블루투스 리모컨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혼자서도 편하게 촬영이 가능하고, 게다가 작은 엘이디 라이트가 두 개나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 셀카봉처럼 들고 찍을 수도 있고 탁상용 삼각대처럼 세워서 쓸 수도 있고 활용도는 확실히 좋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살짝 아쉬움이 있었습니다. 제가 원했던 건 바로 항공샷. 근데 삼각대 다리가 화면에 계속 잡히고 헤드가 회전되지 않다 보니 각도 조절이 사실상 불가능했습니다. 다른 사용자들 의견을 보니까 브이로그 찍는 분들이나 여행지에서 가볍게 세워놓고 사진 찍는 용도로는 만족도가 꽤 높았습니다. 하지만 저처럼 항공샷 하이앵글을 기대했다면 조금 아쉬움이 클 수 있습니다. 정리하자면 가볍고 휴대성 좋은 삼각대 찾으시는 분들께는 추천. 하지만 항공샷 욕심이 있으시다면 저처럼 쿠팡에서 다른 제품을 검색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빠의 도전은 계속됩니다. 다음 리뷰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오늘도 아빠는 퇴근해보겠습니다.